안녕하세요. 국민의소리TV 김애리입니다. 네, 인천대공원사업소는요, 비만 초등학생 고학년을 대상으로 산림활동을 통한 비만 탈출 산림치유 프로그램 비만 다운숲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네, 이번 프로그램은 체성분 검사와 생활습관 점검 등을 통해 아동에게 올바른 신체활동 지식을 제공하고요. 이 개인의 체중 증가 원인을 찾고 규칙적인 신체활동 실천을 유도해 비만을 개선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이 내용은 파워워킹, 생활체조, 비만다운 놀이 등 이 비만 개선에 중요한 신체활동 중 아동의 눈높이에 맞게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산림활동을 중심으로 구성됐습니다. 네, 인천대공원사업소는 프로그램 참여 전 혈압과 체성분 검사 등을 실시해서요. 이 참여자들의 신체 상태를 파악한 후 프로그램 참여 팔 주 후 사후 검사를 통해 몸 상태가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직접 확인토록 함으로써요. 그 효과를 극대화한다는 방침입니다.
And I don't really give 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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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really give a.